주관적인 대린이의 시선으로 만든 영상 컨텐츠 공방 거인 악마들의 데스티니 타임즈 시간입니다. 11월 19일 메인 스토리 장미의 기사와 동시에 라그나 브레이크 시즌 24가 시작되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추측한 대로 언노운이 5성 차일드 데레사로 나온 것은 물론이고 수속성 보스는 아니지만 미리암이 라그나 브레이크 보스로 나온 상태입니다. 이렇게 스토리나 다른 밤세계에 있던 캐릭터들이 차일드로 나오는 경우를 볼 수 있고, 이번 메인 스토리에서 모습을 보인 카두케우스도 조만간 차일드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스토리나 다른 이벤트에서만 보였던 캐릭터 중에서 차일드로 나올 가능성이 있는 캐릭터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언더그라운드의 악마 카로스. 밤세계에서 언더그라운드에 처음으로 진입하면서 만나게 되는 악마 카로스. 쿠바바와 마찬가지로 전성기 때 초기 마왕쟁탈전에 참여한 적이 있는 악마로 지금은 패퇴한 나머지 언더그라운드에 숨어 지내고 있는 인물입니다. 주피터, 타나토스, 쿠바바와 같은 노장 차일드가 나온 만큼 현재까지 메인 스토리에 커다란 영향을 준 적이 없었지만 조만간 차일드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패뷸러스 플러스 기획자 마에스트로. 패뷸러스 플러스의 리더 세턴의 짝사랑이자 매니저 겸 기획자인 악마 마에스트로. 큰 덩치에 비해 눈치가 꽝인데다가 마왕쟁탈전을 잘못 이해하는 바람에 아이돌 그룹을 만든 엉성한 악마지만 주인공 미트라의 차일드 아리아 덕분에 패뷸러스 플러스가 성공적인 데뷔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대차 4주년 특집 소울라이브에 참여하신 이주원 PD님의 연말 이벤트 언급과 패뷸러스 플러스의 새로운 앨범곡이 나온다는 점을 봤을 때 다시 한번 마에스트로가 서브 스토리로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는 매니저 복장의 미성숙 버전으로 추측되는 모습만 나온 상태라 만약 차일드로 나온다면 마에스트로의 새로운 일러스트가 기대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인형 제작자 오르쿠스. 헬라, 라오페이, 나르비를 제작한 인형 제작자로서 메이드 인형에 안겨있는 어린아이의 모습을 한 악마인데요. 협박을 당하고 있는 건지 현재 로키의 밑에서 일하고 있지만 서브 스토리에서 로키의 심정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인물이기에 추후 메인 스토리에서도 그 귀추가 주목되는 인물입니다. 현재 나온 일러스트는 미성숙 버전일 가능성이 있기에 마에스트로처럼 새로운 일러스트의 차일드로 나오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2020년을 마지막으로 한 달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12월 17일에 새로운 메인 스토리가 공개될 예정인데요. 지난 대차 4주년 특별 영상에서 공개된 일러스트와 앞으로의 스토리 연계를 추측해보자면 사라 포함으로 인해 파괴된 유니버스를 구하면서 드디어 로키나 퇴마사 협회와 맞서는 스토리로 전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왕 후보생이신 여러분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공방거인악마들의 데스티니 타임즈였습니다. 그럼 삐에.
누구나 작은 별에서 조금씩 커져나가는 거죠. 가끔은 힘들어도 내겐 곁에 그대가 있으니까 세상의 모든 꿈들이 소중한 시간 속에서 빛날 수 있게 언제나 마음 가득히 우리와 이 자리에 함께 있잖아요.